I feel ready, but my legs heavy, I don't get it. How come I haven't hit it already? Still working, I'm still learning, I'm still searching, finally earning something, finally turning something called a
우리 김영환 작가님과 또 우리 류지연 작가님을 모시겠습니다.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제일 많이 한 일이 이제 사람 성격 분석한 일인 것 같아요. 저한테 이제 제가 방송 나가면은 이제 뭐 KBS 김병철 아나운서 제가 10년 전에 미국에서 공부하고 왔을 때 제일 먼저 물어보더라고요. 제가 에니어그램 딱 소개하니까 그거 좀 장난기가 있잖아요. 프로그램이에요? <laughs> 에니어그램 프로그램. 진짜 재미없구나. <laughs> 그 정도로 인식 제고가 낮았었어요. 제가 20년 동안 이제 에니어그램을 밀어가지고 많이 전파를 했고, 외국에는요, 우리나라는 이제 뭐 진짜 상위 0.001%만 쓰는데 외국에는 상위 그 뭐 white people, 예. 그러니까 백인들이 쓰는 이런 도구예요. 예. 이게 유색인종들은 이 프로그램이 비싸서 못 들어요.
그래서 AI 시대에 진짜 이건 너무나 좋은 축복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무슨 점쟁이가 뭐 이렇게 얘기하고 무슨 상담사가 얘기하는 게 아니고 AI가 해주는 거거든요. 근데 AI에 들어갈 수 있는 키를 이제 그렇게 성격하고 그다음에 이런 상황하고 이거 주역하고 해서 그거 해주니까 그건 너무 딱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거를 AI 주역을 쓰다 이제 그 책을 쓰면서 이제 그걸 했는데 그때 AI 주역 금년 연초에 그걸로 해서 예측을 해준 그게 지금 딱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거가 어떤 의미에서 무슨 그게 뭐 미신이고 무슨 뭐 그 점쟁이고 이게 아니고 그건 아주 진짜 합리적인 AI는 그 데이터베이스 서칭하는 빅데이터 분석하는 데는 최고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렇게 제시해 주는 거기 때문에 이 책은 그런 어떤 뭐 부부간의 문제라든지 자녀 간의 문제라든지 직장 내에서 문제라든지 그런데 그 소통의 하나의 자기의 그 문제를 로드맵을 해결해 주는 거죠.
네.
나를 이해하고 타인을 존중하고 또 우리의 관계를 새롭게 디자인하는 법을 알려주는 책이 바로 에니어그램 2.0 소통을 디자인하다가 아닐까 싶어요.
그런 중에 이제 AI 주역이라는 책을 갓 쓰셨었어요. 80권 쓰신 다음에. 근데 그때 이제 소통을 도구화할 수 있는 어떤 대상화된 도구들이 필요하셨던 거죠. 그래서 뭐 주역, MBTI, 뭐 에니어그램, 뭐 디스크, 뭐 여러 가지를 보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딱 나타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첫 책인 성격이 자본이다가 이제 에니어그램에 관련된 책이거든요. 그 책을 제가 드리고 그리고 저는 이제 여기 왔죠. 김하나 자매님이랑 이제 같이 <laughs> 선배님이랑 왔는데 그날 저녁부터 계속 그 책을 읽으신 거예요. 밤새 읽으셨대요. 그래서 그 책을 본 다음에 그 둘째 날에 셋째 날 제가 딱 이틀 있다가 캐나다로 떠난 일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저한테 책을 쓰자 그러시더라고요. 최민수 씨가 만난 지 1시간 만에 뭐 결혼 고백해가지고 뭐 결혼했다는 이런 게 이제 저한테도 <laughs> 놀랍죠. 그래서 3일 만에 책을 쓰겠다라고 제가 캐나다 가는 그 비행기 안에서 계약을 해버렸어요. 류의 이런 직업도 없었고 성격 분석가조차 없었어요. 예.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처음에 개척자 같이 처음에 시작했죠. 고생 되게 많이 했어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에니어그램 이론적으로 공부를 했는데 제가 에니어그램 뛰어넘어서 에니어케이션, 성격 자본까지 이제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는 아, 에니어그램 2.0이다 라고 이제 이름을 저한테 붙여서 제목까지 만들어서 저한테 선물을 주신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제가 어떻게 이분에게 책을 <laughs> 공저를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저는 영광이죠, 영광. 그래서 그날 비행기 안에서 이 책의 이제 초안을 보고 제가 쓸 에니어그램에 관련된 부분을 다 이제 수정하고 고치고 이제 썼죠. 그래서 이게 탄생이 된 거예요. 3일 만에 탄생한 이 작품 지금 베스트셀러 됐어요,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소통은 가장 중요한 스킬입니다. Mutual Customer Social 해가지고 커뮤니케이션과 소통은 다른데요. 상대방의 성격, 상황, 감정에 따라 메시지가 달라지고 쌍방향에 영향을 주고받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성격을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성격 도구인데 저희는 이제 에니어그램을 이제 선택을 한 거죠. 그 이유가 뭐냐면 여러분 MBTI는 E냐 I냐, 그다음에 T냐 F냐 하면서 그 겉모습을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이 연구한 에니어그램은요. 그럼 이 행동을 왜 했어? 어떤 사람이 누군가를 막 도와줘요. 왜 저렇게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자기는 챙기지 못할까? 이렇게 했죠. 그 이유가 뭔지 알아요, 여러분? 사랑받고 싶다는 거예요. 네. 그게 이제 에니어그램에서 나타나 있어요. 그러면 예, 제가 이제 그 상담 심리학을 공부했는데 그렇게 공부 안 해도 에니어그램만 공부해도 내면에 이 사람이 왜 그랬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그것은 소통의 기본이죠. 예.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해요? 예. 이 주역하고 대비를 해서 김영환 작가님이 아이디어를 내신 AI한테 물어보는 거죠. 그죠? 그러면 로드맵이 쫙 나옵니다. 이게 바로 소통을 디자인한다. 자, 한 번 더 해줄게요. 시작. 서로 고객 의식이 주는 의미는 뭐냐? 밑에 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상대방의 성격에 필요에 맞춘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오늘 핵심입니다. 예. 뭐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요. 맞춤형 소통이에요. 맞춤형. 예. 김영환 작가님은 조용한 내조, 조용한 대화를 좋아하는데 나는 성격이 굉장히 발랄하니까 막 김영환 작가님한테 막 들이대면서 막 시끄럽게 하면 어떨까요? 좋다고요?
맞춰야지.
예. <laughs> 바로 이겁니다.
갑자기 너무 어려워.
옛날 말에 꼭 하나 더 준다고 하잖아요.
네. 네.
아, 이거는 반동형성이라 그래서 심리학에 더 나쁜 거야. <laughs>
그 미운 사람이라는 거는 없죠.
미운 더
내가 그 사람을 잘 몰랐기 때문에 그런 거지.
명언이다.
그러니까 그거를 이제 알아내야 됩니다. 그거를 적응해 나가는 게 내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여러분. 아, 이거 <laughs> 작가님 한 번 더.
또 답변.
아니, 베스트셀러 작가의 삶은 어떤 느낌인가요?
중요한 질문입니다. <laughs>
베스트셀러 작가를 몇 번이나 하셨어요? 김영환 작가님.
그 베스트셀러는 그 운이 있어야 <laughs> 되는 거고, 그 운이라는 거는 시대가 원하는,
전 2번밖에 안 했어요.
음, 음,
그리고 고객이 원하는 거를 맞춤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글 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진짜 그 시대와 그 고객이 무엇을 원하느냐, 그거를 끄집어내야 돼.
음.
그거를 읽어가지고 그거를 키워드로 해서 쓰면 되는 거거든요.
우리 주제하고 딱 맞네요.
그러니까, 예, 예, 그렇죠.
맞추면?
그러니까 모든 게 상대를 이해해야 되는 거고 고객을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을 대할 때 그냥 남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 사람이 내 고객이라고 생각하면은 모든 문제가 이제 많이 풀리는 거죠.
남편도 어서 오세요.
예.
이렇게 하고 안녕하세요.
근데 이제 남편하고 그거는 제가 자신이 없는데 그거는 제가 실패한 사람이에요.
이렇게.
<laughs> 그러나 어쨌든 그거를 이제 깨달은 거죠.
어머.
아, 내가 그거가 잘못돼서 그렇구나. 이제 그거를 이제 깨달은 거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소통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제 어떤 영혼을 담아서 이 책을 이제 쓰게 된 거죠.
아.
나처럼 고마워 내 사랑, 미안할 뿐이지만 사랑해 사랑해 너라서. 현실이란 벽 앞에 한없이 작아지지만 세상이 무기에 무너지는 나지만.
여기 오신 분들 다 이제 소통을 디자인하다에 관심을 가져주신 것 같은데, 아마 위기는 결국은 정보의 그 바다가 아니라 소통의 부족에서 온다는 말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쨌든 이런 것을 끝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제 인사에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두 분 이렇게 책 하나 쓰신다는 부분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두 분 노고에 가뜩이나 소통을 통해서 세상을 좀 평화롭게 만들려고 하는 취지에 공감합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보내주시고 개인사 부탁하겠습니다.